후, 배리언부터 샅샅이 찾아봤지만 결국 여기에 숨어 있었군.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저 녀석만 없으면 파프리도 다시... 어? 뭐, 뭐야? 누구세요?
미래에서 온 거니?
그래, 미래에서 저 녀석을 처치하러 왔는데, 어? 그걸 어떻게 알았지? 어?
이제 마지막.
여기 있던 수많은 버그를 흡수했어.
야, 장난치는 거지? 일어나봐.
튜블.
뱀에.
뭐야 이 자식들아, 사 분밖에 안 남았어. 이대로 게임이 사라지게 놔둘 거냐? 모두 공격을 공격을 공격을.
덤벼라, 더럽혀진 아이들아. 난 너희를 위해 이 세계를 끝까지 무너뜨릴 테니.
모두 저 녀석을 막아! 협회장마저 삭제되면 끝이야!
이야, 제로.
너의 다크나이트가 소멸했는데도 여전히 움직이지 않는구나. 역시 너 더 이상 남아있는 힘이 없는 거지?
주인님, 죄송해요.
말하지 말거라.
모두를 지키고 싶었는데 죄 없는 사람들을 삭제시킨 벌인가 봐요. 길드에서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주인님의 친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니까 수년 동안 혼자 있던 시간을 잊을 만큼 재밌었어요. 계속 주인님의 곁에 있고 싶었는데 당신의 캐릭터라서 즐거웠어요. 제발 그만, 그만해줘.
어떻게 좀 해봐.
어떡하지? 다시 돌아가야 되나? 여긴 장비의 흔적이 없어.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건 무슨 소리야? 에휴, 아니, 저건 부화기잖아. 메이플 최초의 확률형 아이템. 갑자기 빡치네. 유저들은 게임 살리려고 생고생하는데 확률 조작만 아니었어도 우리 아군도 훨씬 많았을 거라고!
남은 건 너희 둘뿐이다. 언제까지 에너지를 충전할 셈이냐. 최후의 일격을 날려도 맞아지지 않을 거란다. 이 처참한 모습을 봐라. 너희가 이 게임을 포기하지 않아 벌어진 일이다. 포기하려는 꼬마야? 그럼 고통 없이 내보내주마. 너희에게 이런 세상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 와라. 늦었어. 네 공격이 닿기 전에 카운트다운은 끝난다. 잘 가거라, 꼬마야.
이 확률형 아이템의 시초 내가 다 부숴주마!
끝내면 된다. 더러운 세계를 정화하는 세계를 정화? 난 카운트다운을.